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7장 16절에서 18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멘.
내가 예수 믿고서 죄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 다 씻겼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주님 밝은 빛 되사 어둠을 치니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됨은 주의 공로를 의지함일세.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산상에서 하신 참 귀한 말씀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좋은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표면적으로 보면 좋은 열매를 맺어라, 이 말씀을 강조하고 있는 것 같은데 사실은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좋은 나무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좋은 열매를 누구나 다 맺고 싶지요.
남들로부터 참 인정받고 싶고 좋은 평가를 받고 싶고 또 삶에 참 좋은 열매를 맺는 걸 다 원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게 뭐냐면 우리가 좋은 나무가 먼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좋은 나무가 되지 않으면 결코 우리는 좋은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16절에서 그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그렇죠. 가시나무는 포도를 절대 맺을 수가 없습니다. 또 엉겅퀴는 무화과를 맺을 수가 없지요. 그러니까 포도를 따려면 포도나무가 되어야 돼요. 무화과를 따려면 무화과 나무가 되어야 되지, 가시가 포도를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엉겅퀴가 무화과를 맺을 수가 없단 말이죠. 이 말씀이 주는 의미가 뭡니까? 바로 나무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좋은 나무가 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좋은 나무가 돼야 그래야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즘 우리 사회를 보면 다들 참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 애를 써요. 남들한테 좋은 평가를 받고 인정을 받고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참 노력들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정작 우리가 좋은 나무가 되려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노력을 잘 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 열매, 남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해 주는가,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보아주는가, 거기에 대해서는 좋게 평가받으려고 애를 쓰는데 정작 그 좋은 나무가 되는 데는 우리가 마음을 거기에 쏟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오늘날 우리 사회를 보면 그렇습니다. 오늘날 사회를 보면 공정을 말한다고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공정한 사람이다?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는 처음에 저 사람이 공정을 말하니까 저 사람 참 공정한 사람인가 보다 우리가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공정을 말한다고 그 사람이 공정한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정을 말하는 것과 정말 공정한 사람이 되는 것과는 다르단 말이지요. 그러니까 공정한 사람, 공정의 열매를 맺으려면 공정한 사람이 먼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공정하지 못한 사람이 공정을 말하고 공정의 열매를 맺으려다 보니까 내로남불이 되고 위선자들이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사회가 혼란스럽고 불신의 사회로 가고 있고 점점 갈수록 서로 대치되고 말이죠. 서로 갈등하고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내가 정말 좋은 열매를 맺으려고 남들한테 좋은 평가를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그 말 가지고 평가를 받는 게 아니잖아요. 먼저 정말 우리가 좋은 나무가 되어야 돼요. 우리 됨됨이가 먼저 돼야 된단 말이죠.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리 말로 무슨 일시적인 어떤 행동을 가지고 우리가 정말 우리 사회를 좋은 사회로 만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좋은 나무가 될 때 그 좋은 나무를 통해서 좋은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합니다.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좋은 나무가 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오늘 예수님의 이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하지 않으면 우린 좋은 나무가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15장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니라. 그러므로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않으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던 같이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통하지 않고는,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우리 좋은 나무가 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아무리 옳은 소리를 한다고 해서 우리가 옳은 사람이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먼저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참다운 신앙의 길을 가야 됩니다. 성경이 가르치는 게 뭐냐면 두 가지예요. 무엇을 믿고 살 것인가? 무엇을 의지하고 살 것인가? 무엇을 의지하고 살 건가? 또 하나는 어떻게 살 것인가? 성경은 많은 이야기, 사건, 또 여러 가지 장르에 있어서 많은 말씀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사건들, 그 말씀들이 주는 메시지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뭘 믿을 것인가? 누구를 믿을 것인가? 또 하나는 어떻게 살 것인가? 그러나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인가 보다 더 중요한, 생활적인 면보다 더 중요한 게 신앙입니다. 누구를 믿을 것인가? 우리는 하나님을 믿지 않고는 우리가 바른 삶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는 신앙이 바로 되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섬겨야 됩니다. 하나님을 마음에 모시고, 그래서 그 하나님을 통해서, 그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참 바른 삶, 의로운 삶, 그런 삶을 살아갈 때 바로 그 속에서 그 변화된 삶을 통해서 우리는 아름다운 열매 있는 그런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가 좀 더 건강한 신뢰 있는 그런 귀한 사회로 갈 수 있다는 것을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다서 1장 20절에 보면 너희가 믿음 안에서 자신을 건축해라, 자신을 세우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신앙이 나를 나대로 나를 변화시켜 나가는 거예요. 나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늘 하나님을 믿는 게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점차적인 변화를 통해 가지고 그래서 정말 의로운 삶, 경건한 삶, 참된 삶, 진실된 삶, 아름다운 삶, 이런 삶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말과 또 행동과 우리의 모든 생활 속에서 아름다운 선한 열매를 맺음으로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이 될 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를 좀 더 나은 사회, 좀 더 좋은 사회로 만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 말씀합니다. 좋은 나무가 먼저 되라. 그 다음에 좋은 열매를 맺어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그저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 남들에게 인정받고 좋은 평가를 받기 위해서 애를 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로남불의 삶을 살고 위선자의 삶을 살 때가 참 많았습니다. 그러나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정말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참된 의로운 그런 귀한 삶의 모습으로 변화됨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통해 날마다 새로운 그런 삶으로 변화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